안녕하세요, 최프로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오늘은 이월 십이일 지금 내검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마지막 날이라서 한번 찍고 있습니다. 벌을 월동이 삼백삼십 군 정도 월동이 들어가서 한 삼십 군 정도가 죽고 삼백 군 정도를 벌을 깨웠는데, 이번에 벌을 보면서 한 사, 사, 오십 통? 정확하게는 세봐야 되는데 아무튼 사십 통 이상, 한 오십 통 정도는 벌이 없어졌습니다. 아예 뭐 없어진 것도 있고 너무 약해가지고 탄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이백육십 개 정도, 이백오십, 육십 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좀 많이 죽어버려가지고 하, 왜 그럴까 했는데, 물론 뭐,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처음에 깨울 때도 좀 축소를 좀 너무 안일하게 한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벌 괜찮은 벌도 좀 많이 죽, 그러니까 멀쩡하던 벌도 갑자기 죽은 것들도 종종 있어가지고 이거 왜 그러나 하고 지금 모르겠습니다. 지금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, 아, 소문이 아니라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뭐 충청도 이쪽은 뭐 뉴스에 막 나오던데 칠백 군씩 막 사라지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주변에도 벌들이 좀 많이 약해서 이렇게 막 대량으로 사라졌다 이런 얘기는 못 들었지만 좀 많이 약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 멀리 빈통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, 아무튼 지금 벌써 매화는 포항 기준으로도 매화가 벌써 꽃봉오리가 빨갛게 되어가고 있고, 최근에는 계속 날씨가 안 좋아서 물을 줬는데 이게 너무 빨리 줬는지 벌도 약하고 물, 물도 뭐 계속 습하고 그래서 밖이 날씨가 계속 흐렸거든요. 비 오고. 그래서 벌통 안이 습해진 경우가 좀 있어서 물통을 좀 많이 빼냈습니다. 특히 스티로폼 통은 많이 빼냈고, 나무통은 그래도 이제 습기가 이제 조절이 좀 되니까 그냥 냅둔 경우도 있고, 일단 벌이 없는 건 다 뽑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조금 벌이 불어나면 다시 물통을 꽂아줘야 될 것 같고, 벌 전체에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한 세네 장 벌 되는 것 같고, 한 절반 이상은 두 장, 두 장 벌, 그러니까 압축 빡 시켜서 두 장 벌 정도, 또 그 중에서 한 이십, 십 퍼센트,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상태가 메롱 있는 상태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중에서도 한 오 퍼센트는 아마 <laughs> 다음에 볼 때 또 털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휴 애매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원래 올해는 계상을 좀 더 올려볼까 했었는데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. 그리고 좀 한 원래 백에서 백오십 통 정도 아시는 분께서 사겠다고 했는데 팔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 상태가 뭐 그렇게 좋지 않아서. 오늘은 이제 이번 주부터는 설날 지나고는 날씨가 굉장히 좋아진다고 해서 보니까 좋긴 좋네요. 근데 미세먼지가 벌써 또 시작됐습니다. 이쪽은 그래도 서해 쪽보다는 덜 심하긴 한데 그래도 미세먼지가 좀 있네요. 한 줄 있었는데 다 털어가지고 한 줄 사라졌습니다. 이건 작업하다가 나는 거라. 그 벌이 보면 뭐 얘는 좀 벌이 많, 많은 건가? 네 장 붙여놨는 거 보니까 화분떡을 두 장을 넣어줬는데 두 개를 다 먹은 애들이 사실 별로 없고 거의 이제 많이 먹은 거는 이제 한 장 반, 대부분 한 장 정도? 내년에는 화분떡을 좀 더 적게 넣어줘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원래 엄청 막 열심히 내검을 막 이 주, 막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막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냥 편하게 <laughs> 일하는 게 나도 좋고 벌도 좋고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으로 최대한 일을 적게 하려고 하는데 올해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내검을 좀 빡세게 해서 관리를 좀 더 열심히 해야 하지 않나.
이거다 사이다.